창작 작업 만약 이게 없었다면 끝없는 상업 예술 속에서 길을 잃었겠지. 고장난 추억의 잡어 I do it for my people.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24기 HIPHOP 팀장 김수영이고요. 5기 선배님들 대신해서 제가 HIPHOP 루틴을 설명해 주려고 나왔습니다. 스텝과 리듬이 들어간 루틴인데요. HIPHOP에서 제일 중요한 게 스텝이랑 리듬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가 담기면서도 조금 비교적 쉬운 루틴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그 손을 받아내 잔에 새겨들어 not just for the dollars. 가사 쓰고 창작 작업 만약 이게 없었다면 끝없는 상업 예술 속에서 길을 잃었겠지. 고장난 추억의 잡어 I do it for my people, do it for my brothers and sisters. 이해 못한다면 무시하고 다녀. 내 이상이 절대 당하지 않는다면 밀고 나가. 그게 당연. Play my anthem and you know I raise the bar. 나도 그런 이름 써서 내.
이번 루틴에 포함된 세 가지 동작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 아까 HIPHOP에서 스텝이랑 리듬이 중요하다 했잖아요. 그중에 처음 동작이 스텝이에요. HIPHOP에서 많이 쓰이는 스텝인데 한번 보여드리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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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가는 동작인데요. 먼저 앞발을 차고 짚음과 동시에 왼쪽으로 무게중심을 옮겨주는 거예요. 이게 딴, 무게중심을 확실히 옮겨줘야 동작이 더 크게 보이고 이게 어떤 한 춤의 동작이구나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하게 옮겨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옮길 때 목이 자유로우신 분들은 isolation을 살짝 해줘서 왼쪽으로 같이 가주면 가슴이랑 목이 같이 이렇게 가주면 더 무게중심이 왼쪽으로 가 있는 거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1, 2, 3, 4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손은 여기서 자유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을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HIPHOP에서는 리듬을 탈 때 up down을 많이 쓰거든요. Up down은 리듬 탈 때 제일 쉬우면서 제일 중요한 요소인데, 이거를 노래 들으면서 리듬을 들으면서 계속 up down을 하는 연습을 저희는 많이 해요. 그래서 이 노래에도 계속 들어가 있지 많이 들어가 있지 않지만 거의 모든 동작에 들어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잘 보이는 게 제가 아까 보신 루틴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잠깐 있다가 땅, 땅 이렇게 했잖아요. 이것도 up down의 하나예요. 처음에 up, down 했을 때 up 할 때는 여기 명치 쪽에 있는 코어라고 하거든요. 그 코어를 쭉 올린다는 식으로 가슴이랑 어깨를 확 펴주면은 up, 그 다음에 down 할 때는 그 코어를 뒤로 당긴다. 코어 뒤에 있는 등 쪽을 쭉 당긴다는 식으로 해서 쭉 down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어서는 up, down, up, down. 저희는 대각선을 보고 했지만 앞을 보면서 할 수도 있고, 뭐 이쪽을 보면서 할 수도 있고, 뭐 살짝 숙인 상태에서 up down을 할 수도 있어요. 이번 동작에서는 이렇게 한번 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동작은 뒤쪽에서 나오는 이런 동작인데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그냥 발을 뒤로 넘기는 그런 스텝이에요. 이때 중요한 거는 이 발이 무릎 뒤에 있는 이 오금이라는 부분을 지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시는 게 중요해요. 안 그러면은 너무 동작이 약간 작게 되거나 너무 무릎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들은 상태에서 오금을 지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기본 동작 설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알려드린 주요 동작들이 포함된 루틴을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첫 번째 동작은 이 스텝인데요. 먼저 1, 2, 3, 4까지 하고 손가락으로 좌우를 짚어줍니다. 그래서 이어서 보여드리면 1, 2, 3, 4, 빰빰 이렇게 짚어준 다음에 촥, 촥 펼쳐주고, 이땐 펼쳐줄 때는 그냥 이렇게 손에 힘을 빼고 펼치면 안 되고 딱 이 모양이 유지되도록 딴딴 이렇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하고 아까 말한 한 박자 쉬고 이 음악을 잘 들어보시면 쿵쾅 이런 소리가 들려요. 이거 그 쿵쾅에 맞춰서 쿵쾅 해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면 1, 2, 3, 4 착, 쿵쾅 이렇게 되는 거예요. 쾅 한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이런 식으로 상체를 모양을 그려줄 건데요. 보여드리면 쿵쾅, 쿵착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그려서 이 코어랑 무릎이 만난다는 생각으로 휙 틀어주시면 됩니다. 이때는 이렇게 발을 들 때는 이 오른발에 힘을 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몸이 안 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어서 보여드리면 1, 2, 3, 4, 짱, 쿵짝, 탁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에 여기까지 했잖아요. 그 다음엔 노래 가사에 이거 다음에 2, 3, 4 이런 동작이 나옵니다. 이 동작은 골반을 앞, 뒤로 움직여주면 되는 동작인데요. 오른쪽 앞뒤, 앞에 한번 찍고 그 다음 왼쪽 앞뒤로 흔들어주면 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면 1, 2, 3, 4, 5, 6 이렇게 해주면 되는 동작인데요. 손은 자기 자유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따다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시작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자기 맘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노래 가사에 핸들을 잡아 이렇게 나온다. 그때는 이어서 보여드리면 1, 2, 3, 4 한 다음에 핸들을 잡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노래 가사에 충실한 안무. 그래서 이렇게 잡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이 동작이 나옵니다. 3, 4. 이거는 뒤로 네 발자국 정도 가면 되는 동작인데요. 뒤로 네 발자국 가면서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고 옆으로 한 발씩 찍어주면서 가면 됩니다. 이때는 다리가 좀 자유로우신 분들은 이렇게 털어주면서 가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번에는 찍는 걸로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손 동작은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어서 보여드리면 1, 2, 3, 4, 5, 6 핸들을 잡아 이렇게 하고 1, 2, 3, 4
그리고 바톤을 받아 내 잔에 새겨들어 not just for the dollars. 가사 쓰고 창작 작업 만약 이게 없었다면 끝없는 상업 예술 속에서 길을 잃었겠지.
끝다
고장난 트럭에 핸들을 잡아.
핸들을 잡아.
I do it for my people, do it for my brothers and sisters.
그 다음에는 핸들을 잡아 한 다음에 아까 이거 뒤로 가는 거 전에 이런 동작이 있어요. 이것도 HIPHOP 루틴에서 많이 나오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한번 위로 하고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 팔을 이렇게 어깨를 쭉 넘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1, 2, 3, 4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핸들을 잡아 하고 바로 위로 넘기고 위로 넘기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잡아 한 다음에 아까 알려주신 이거 네 번 찍고, 그 다음에는 아까 기본 동작 3개 알려드렸잖아요. 그중 세 번째인 뒤로 가기. 이때 중요한 거 발에 힘 주기, 그 다음에 넘어갈 때 오금 지나기를 위해서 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핸들을 잡아 하고 올리고 넘기고 올리고 넘기고 1, 2, 3, 4 한 다음에 이렇게 세 번 넘겨주시고, 이 왼발로 앞에를 한번 찍은 다음에 앞으로 갔다가 펼쳤다가 한 바퀴 돌고 끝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돌 때도 팔을 모을 때는 이렇게 모아주시고 필 때는 펴주시면은 동작이 더 커 보입니다. 그래서 1, 2, 3, 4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제가 노래랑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바톤을 받아 내 잔에 새겨들어 not just for the dollars. 가사 쓰고 창작 작업 만약 이게 없었다면 끝없는 상업 예술 속에서 길을 잃었겠지. 고장난 트럭에 핸들을 잡아. I do it for People, do it for my brothers and sisters. 이해 못한다면 무시하고 다녀. 내 상이 설득당하지 않는다면 밀고 나가. 그게 당연. Play my anthem and you know I raise the bar. 나도 모르는 얘기를 들었어. 내 위에 폭탄을 험청을 들었어.
지금까지 저의 워크샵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 다음에 제가 24기 HIPHOP 팀장인데 아마 신입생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연도를 지낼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는 HIPHOP의 기본 동작이라면서 알려드렸지만 사실 HIPHOP은 정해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춤을 추면서 여러분만의 HIPHOP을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